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전국이 흐리고 수도권과 강원, 충청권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에는 전라도에도 비가 오겠고 경상권과 제주에는 내일 오전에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밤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 내리던 비는 그치겠고요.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와 강원에 내리는 비는 내일 새벽 그치겠습니다. 한편 충청권에는 내일 아침까지, 남부지방에는 내일 오후 중 비가 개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전라, 경상 해안에 10에서 40, 많게는 70mm 이상이 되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상 내륙, 제주도에는 5에서 20, 많은 곳은 40mm 이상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기온이 올라서 가을 이맘때 평년 기온보다 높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20도, 광주 23도, 부산 24도, 그리고 제주는 26도를 보이면서 평년보다 4에서 7도가량 높아 후텁지근하겠고요. 낮에는 서울, 광주 27도, 부산 29도, 제주는 31도까지 오르면서 예년보다 1에서 6도 더 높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비가 내리다가 오전 중 그치겠습니다. 아침에 서울, 대전, 춘천 20도, 청주는 21도가 되겠고요. 낮에는 서울, 수원, 춘천 27도, 청주는 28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와 강릉에는 새벽까지, 울진에는 내일 낮까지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21도 내외로 아침을 맞이해 낮에는 27, 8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흐리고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는 개겠습니다. 제주는 오늘 밤 열대야 현상이 있겠고요. 전주와 대구 22도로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 내일 낮에는 27도 이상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동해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 충청 이남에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토요일 전라와 경남, 제주에 비가 시작해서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